이야, 꽃 예쁘게 지금 어, 꽃꽂이가 돼 있죠?
우리 무엇? 아니, 안녕하세요.
아, 수선화 같아요. 자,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집 소개해 주세요.
집이에요.
또 안녕하세요. 집이 하, 하람이도.
꿀집 있어.
네, 집 소개해 주세요. 안녕하.
사람 있어.
네, 안녕하세요 하고 안녕하세요.
풀 사람. 이거 뭐야?
이거 안녕하세요.
이거 뭐야? 이거.
이거는 지갑, 지갑. 자, 안녕하세요 해야지. 집 소개해 주세요. 와, 집 잘 지어놨다. 네, 애들, 애들 집이에요.
무티가 있어요.
네, 못 들어가요?
무티가 있어요.
못 들었어요. 들어가서 이제 잘 거예요?
응.
네, 안녕하세요. 집이에요. 나는 집보다 이 꽃이, 이게 라벤더하고 이게 네,
누가요? 누구예요? 누구예요?
일불센터에서 이렇게 했더니 예쁘게 자랐는데 이렇게 보여줄 거예요. 아까 이 나무까지 길 밖에서 늘어져 있길래 두 가지 갖다 놨는데 와, 너무 예쁘네요.
누가요? 무티가 있어요? 아, 잠깐만요. 들어갈 거예요.
새싹이 나오네요. 자, 잠깐만요. 빨리 하세요.
하나 있네요.
네, 안 도와줘도 집 잘 짓네요.
있어요.
네, 저, 그, 수, 저걸 수선화라고 하나?
따라서. 아, 그럼 너무. 네.
네, 안 돼요.
앉아있어요.
빨리 보세요. 집을 지었는데 바-, 지붕이 벌써 또 떨어졌어요. 에, 우리 애기, 애기 옷이 이게 이렇게 선물로 들어왔나 봐요. 벌써 이렇게 해놨어.
조심해요.
어디에요? 네, 조심할게요. 네, 조심할게요. 어휴, 하람이도 잘하네. 하람이도 힘, 아이고, 아이고, 미안. 아이고, 큰일 날 뻔했네. 아이고, 할머니가 그냥 여기, 오, 이렇게 들어, 들어가 버렸어요. 아이고, 아이고, 한 걸 할머니가 다시 이렇게 해놨어요. <laughs> 아이고, 그 밑에 집이 있었군요. 아이고, 할머니가 모르고 그 위에 갔다가는 팡 빠질 뻔했네. <laughs> 아, 들어가서 이제 또 잡아야지. 미끄럼틀도 있어요?
네.
아이고, 미끄럼틀도 있구나. 어디 미끄럼 타보세요.
아니죠.
지난번에 강국이 형, 소정이 누나 왔을 때 저 계단에서 미끄럼 타는 거 그냥 할머니가 다 지워버렸어요. 이거 쓸 줄을 몰라서. 다시 나중에 오면은 네, 해줄 거예요.
미카람도 없어요.
음.
미카람도 없어요.
미끄럼틀 없어요?
집이에요.
아. 아유, 또 떨어, 점프할 때 조심하세요.
미카람도.
점프할 때 궁뎅방아 쪄요. 네. 어휴, 어휴, 궁뎅방아 쪄. 조심해야 돼. 좀 높은데. 어디, 하람이는 궁뎅방아 찌나 안 찌나. 조심하세요. 발 쫄똑쫄똑해. <laughs> 발 쫄똑쫄똑 하잖아요.
재밌어요?
재밌어요. 점프는 하지 마세요. 아유, 너는 튕겨져 나온다.
빠질 것 같아. 너 빠진 조심해. 오유, 오유, 오유.
안 무서워요.
위험하다. 들어가서 이제 자, 들어가세요. 거기 들어가서 미끄럼틀 다시 만들어주세요.
잘했어요.
엉아 다시, 어, 그쪽이 더 나아.
잘했어요.
저쪽이 더 나아. 저쪽이. 하람아, 저쪽이 안 위험하고 이쪽은 위험하다. 미끄럼틀.
아니 이거 말고요.
아, 왜?
이거나요?
위험해요. 여기는 높아서. 아니, 그쪽은 아니고.
아니 그냥 이거.
그럼 집 망가져요. 그 집 망가지지. 저쪽으로 가야지. 아니, 망가져요.
아니 차 나가오는 거.
아이, 다치고 망가질 것 같은데.
집 좋아요?
안 좋아요. 거기는 위험해요. 저쪽으로 가요. 저 소파로.
집 잘 만들었어요?
거기는, 네, 잘 만들었어요. 또 저리 가세요. 놀이터가 잘못됐어요. 네, 거기, 거기, 거기가 좋아요. 네, 네, 타보세요.
이렇게 했어요.
빨리빨리. 네, 타세요. 네.
계단이에요.
예, 계단이에요. 예, 타세요. 하, 엉아 먼저 타보세요.
계단이에요.
쪼로로로로로로 봐라. 엉아, 더 동생. 자, 동생 더. 짜자자자자. 뭐야. <laughs> 짜자자자자. 조심해. 오, 큰일 날라고. 어휴, 큰일 날 뻔했네. 어, 그러니까 일부러 그런 게 아니야. 다 올려. 올려, 올려, 올려.
계단! 계단 만들다!
아니, 계단 말고 미끄럼틀 한번 태워줘야지.
미끄럼틀!
거, 아니, 거기, 거기 미끄럼틀은 재미없다니.
예!
아유, 올라갔어요?
올라갔어요!
그래.
올라갔.
아유, 올라갔어요. 올라가세요. 네.
Oh no!
너, 너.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할아버지 점프하면 안 돼요.
아, 점프 안 해요. 거기, 거기 빠져요. 밑에가 구덩이 있어요.
그당 있어요.
어, 그리 들어가면 안 돼요.
차요?
네.
차요 어디 있어요?
네, 어디 있어요?
어디 있어요?
자리가 없네요. 밑으로 들어가, 이제. 들어가서 잠자봐.
헬로.
마루, 밑에 들어가는, 아이고. <laughs> 밑으로 들어가서 이제, 이제 집에 들어가서 자야지, 빨리. 어, 집에 들어가, 자, 어디, 어디 보자. 어디, 어디, 집에 들어갔나? 아유, 집에 들어갔나 보자. 어디 할머니가 찍고 있는데. 아이고, 집이 여기 있어요. 집. 할머니 카메라 여기 있어요. 들어와, 들어와. 하율이는, 이, 하람이는 이쪽으로 들어와야지. 아이고, 둘이. <laughs> 하람이는 이쪽으로 들어와야지. 아이, 먼지 구석인데, 완전히. 아이고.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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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집. 문, 따그랑 문 열었어요. 네. 그리 들어가서 이제 잡아요. 어디? 야! <laughs> 아니에요? 문 열지 마요. 이리 책 갖고 와요. 코끼리 책. 코끼리 책 갖고 와서 잠, 자기 전에, 어, 자기 전에 한번 봅시다.
진짜
아이고, 어디 새로운 가족이네. 할머니.
울었어.
오, 그렇네. 울었네. 아빠가 왜 울었어?
아빠 아니야.
그러면 새로운 가족 읽어보세요.
형아야.
하라, 하율이.
새로운 가족.
예, 또. 와, 새로운 가족 많다. 아유, 새로운 가족, 새로운 가족.
새로운 가족. 새로운 가족.
잘 읽네. 그 다음 읽어보세요. 사자.
사자.
사자 떼에 쫓기고 있던 어린 코끼리 한 마리가 무리에게로 오던 그날 엄마는 큰 결심을 하는 듯 했어요. 우와. 엄마 뭐 했어요? 어? 엄마가 우와 뿌 하고 사자.
뿌.
우와, 사자가 이렇게 했네요. 어, 사자가 어, 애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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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코끼리 봐봐요. 아, 귀여워요. 애기 코끼리 귀엽죠? 우와, 엄마 코끼리 이렇게 엉아 코끼리 다 있네. 그 다음 어떻게 됐나 보세요. 네, 어, 어떻게 됐나 봅시다. 우와, 야호, 코끼리가 왜 이렇게 많아? 어, 어, 애, 새끼 코끼리인데 조금 이상해요.
초가야 이상해.
빼빼 안 먹어서 그렇지. 먹어야지 안 먹으니까 이렇게 됐잖아요. 에요. 그 다음 어떻게 됐을까요?
네.
그 다음 어떻게 됐어요? 어? 안 먹은 거예요? 먹은 거예요? 어? 다 이상한데? 엄마 젖이 안 나와요? 네? 엄마 젖이 안 나와? 자, 어디 봐.
푸, 푸.
그 다음 붕붕 했네. 어? 어! 그날부터 무리의 생활이 조금씩 변하기 시작했어요. 난 또 하나 동생이 생겼대요. 코끼리 동생.
One, two, three, four, five.
One, two, three, four. 엄마, 아빠.
One, two, three, four, five, six.
저기, 어, 저거 뭐야. 아유. 아유, 새끼 토, 코끼리가.
이거 애기, 이거 누나, 이거 형아, 이것도 형아, 아빠, 엄마.
애기 코끼리, 누나, 형아, 형아, 아빠, 엄마. 아이고야, 엄마, 애기 코끼리가 엄마 코끼 꼬리를 딱 잡았네요. 그 어린 코끼리는 우리랑 조금은 다른 듯 했어요. 엄마 꼬리를 잡고 가는 그 아이는 다리를 절고 있었대요. 쩔뚝쩔뚝. 우리 하람이 어저께 점프해서 다리 쩔었죠. 지금 아야하죠. 아, 새들도 저렇게 예쁘네요. 새들이. 아이고, 새들이 왜 제, 제가 저렇게 어, 걷지? 어째 쩔뚝쩔뚝하지? 막 그러고 가요. 왜 그랬을까요? 봅시다. 에, 꼬리 좀 봐. 아이고, 여기. 여기 꼬리, 새 꼬리 있잖아. 새가, 새가 걸어가, 아니, 날아가면서 뒷꼬리 남겨, 뒤, 뒷다리 놔둔 거 봐. 봤어?
응.
구름 있고. 아이, 재밌다. 그림 재밌게 그렸다. 그 다음, 난 무척 조급했고 답답했어요. 왜? 왜 그랬을까? 빨리 좀 가. 아유, 얘 좀 봐. 벌러덩 넘어졌네. 이 형아가, 유, 저, 이거 봐. 이 형 눈 좀 봐봐. 형 눈. 응?
형 아니야, 형이야.
동, 어, 형 아니야? 얘가 형이야?
응.
어, 빨리 안 오고, 아유, 빨리 좀 가. 너 때문에 발이 걸렸잖아. 형아가 한번 해봐. 네가 해봐. 이게, 아람아, 너 왜 쩔름쩔름하면서 어? 너 때문에 늦게 가잖아. 이렇게. 엄마, 우리 언제까지 기다려야 돼요? 얘 좀 봐. 그런데 하리 형을 좋아하는 새들도 있다.
꼬리 두 개야. 꼬리 두 개.
하리 형 좋아하는 새가 있어. 와봐. 우와, 얘는 벌러덩 넘어졌는데 하리 형 위에 더 빨리 와 하고.
꼬리 두 개야.
그렇지. 어.
꼬리 두 개야.
꼬리가 두 개야 하나지. 이봐. 그랬는데 어떤 일이 났어? 그 아이가 소리를 내기 시작하면 내 두 귀청이 떨어질 것 같아.
코끼리 발 두 개.
뻥 해봐.
뿌.
뻥 뻥 뻥.
뿌, 뿌, 뿌.
어, 뻥 뻥. 아유, 귀청이야.
죽었어.
마음속에 심한 짜증이 내 올라오곤 했어요.
죽었어. 죽었어.
뻥뻥 해서 어떻게 했어? 안 죽었어.
죽었어.
여기 봐.
뿌, 죽었어.
어느 날은 봐봐. 안 죽었어. 어느 날은 내가 힘차게 불어넣은 모래, 모래 그림, 모래에다 그림 그렸어.
응, 죽었어. 아니야, 죽었어.
아, 쟤, 쟤 새. 어느새 수십 개 발자국을 막 찍어놨어요.
새.
아유, 보여요? 안 보여?
그냥. 죽었어?
아니, 안 죽었어.
응.
잠자잖아. 끽 하고 자잖아. 그냥, 봐, 봐. 어이, 어떻게 된 거야? 우와, 나무도 많다. 엄마는 우리에게 설명해 주었어요. 모든 코끼리는 다 다르다고. 그리고 예, 응, 엉아 코끼리 누나 또 그래도 화가 났대요.
엉아? 누나? 엉아?
그런데 모든 코끼리 다 다른데 크게 소리 지르는 코끼리가 있고, 중요한 것은 그 모두가 서로 돕고 아끼고, 아, 사랑해 엉아, 엉아, 아, 하람아, 내 동생아, 사랑해 한대. 야, 하지 말라고 해봐. 야, 하지 말라고 형아가 그래. 해봐. 시작.
싫어.
야, 아니 여기서 써졌잖아. 여기 읽어봐.
야!
야, 하지 말라고. 하지 말라고 해봐. 어, 하지 말라고.
야! 하지 마.
너, 너도 엉아, 하지 말라고 해봐.
엉아, 하지 마.
엉아, 하지 말라고. 아, 옳지. 그런 소리 원했지.
엉아, 하지 마!
아, 여기 그렇게 가까이 하면 귀가 먹지. 아, 하, 하람이도 그렇게 할 수 있지. 왜?
어?
왜? 뭐?
에? 에?
저봐, 어, 저봐, 물장구 치잖아.
응?
어, 하람이가, 하람이가, 엉아 왜 그래?
파? 팔. 팔이 아까?
엉아 왜 그래?
발 왜 그래?
어, 발로 그냥 막 물장구 막 쳐버리는 거야.
발, 발 근데 발 왜 두 개 있어?
아, 발이 짧으니까, 아니, 빨리 움직이는 걸 지금 한 거야. 막 움직이지 않잖아, 그림이라. 그러니까, 우와, 여기 바나나도 있고, 야, 저, 이 코끼리는 바나나 딸라고 난리네. 이, 어, 이 새 눈 좀 봐라.
예?
아유, 이 새 눈 표정 좀 봐. 뒤를 쳐다봐. 이거 이 코끼리는 바나나 딸라고 그러고, 이 코끼리는 엉아, 어, 엉아 왜 화를 내고 막 앙거려. 그러니까, 에이, 하지 말라니까. 그러니까 이 새가, 그래, 형아가 좀 참어. 이렇게, 우와. 그러던 어느 날 동생 때문에 참다 못해가지고 밖으로 막 뛰쳐나왔어요. 눈을 감고 마구 달렸어요. 막 엉아는 만 나만 하지 말라고 그래. 왜 나만 밀어뜨리고 왜 그러지? 그러니까 얘, 얘 새가 어, 진짜 왜 그러지? 막 그러고 엉아는 나빠 왜 나만 밀어뜨리고 나 조그맣다고 막 그러니까 어떻게 됐어? 눈을 떠보니까 낯선 곳에 막 와버린 거야. 어떡하지? 엄마 아빠한테 너무나 멀리 떨어져 나온 것이야. 나는 길을 찾아 나섰어요. 그러다가 갑자기 정신을 잃어버린 거야. 어, 엄마, 어, 어, 아빠, 어, 엄마 해봐. 엄마 아빠.
싫어.
아니 연기하는 거야. 어, 어, 엄마 해봐.
엄마!
엄마 아빠 해봐.
아빠!
아, 시끄러, 시끄러워. 이. 여기 봐. 뒤에 사냥꾼이 총 가지고 나타났네. 드디어.
엄마, 아빠.
어, 엄마 아빠 나 어떡해. 다람쥐가 뭐 이렇게 생겼어. 못생긴 다람쥐가. 빨리 네 엄마 아빠한테 가. 여기 사냥꾼 아저씨가 왔잖아. 어떡해 어떡해. 하람아 엄마 아빠 불러봐. 엄마 아빠 너도. 근데 어떻게 됐어? 우와, 깨어나 보니까 철장에 이미 갇힌 거야.
하나 있어.
바나나 저쪽에 있고 어떻게 철장에 갇혀버렸네.
하나나. 옷!
아까 그 사냥꾼 아저씨가 철장에다 가둬버렸네. 말 안 듣고 막 동생하고 둘이 막 싸우고 막 그러다가 결국은 막 눈물이 나서 막 울고 딸렸더니 사냥꾼 아저씨가 잡아가 버렸네.
마마, 응. 하나나.
어떡하지? 동생 잡아갔네. 어? 어떻게 형아가 형아 잡혀갔어. 하람아. 깨어나 보니까 철장 안에 갇혀진 거야. 처음에 무슨 일인가 했지만 조금 있다 보니까 어, 어떻게 됐지? 그건 아주 기쁜 일이었대. 나 막 슬픈 줄 알았어. 막 사냥꾼이 자기를 잡아다가 어디다 파는 줄 알았어. 근데 기쁜, 어떤 기쁜 일이야? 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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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자. 아 잠깐만. 황금색 옷과 맛있는 바나나가 보여서 아주 기뻤대. <laughs> 이거 먹고 이거 철장에 갇히면 좋아? 어? 엄마 아빠랑 같이 놀면서 있는 게 좋지. 동생하고 맨날 싸우면서 있다가 나쁜 아, 어? 나쁜 사냥꾼 아저씨가 잡아간 게 좋아?
어? 이거야? 이거.
어휴, 짐 싣고 다녀. 이 눈, 눈 좀 봐. 불쌍하다, 얘. 이 사냥꾼 아저씨가 이제 짐 싣고 다니고 채찍으로 막 때리고 너 말 들어 하고 어떤 사람이 나한테 다가와 황금색 옷을 입혀준 거야. 저, 저게 옷이냐? 그지? 와, 그 옷은 이뻐, 이뻐 보이는데 아, 되게 무겁더라. 되게 무거워, 이거. 그런데 누군가 그때까지만 해도 되게 좋았어. 아, 옷 입히고 바나나 주니까.
목에게, 목.
어, 어, 좋았거든? 그런데 어, 어, 근데 누군가 날 잡아당기고는 막 잡아당기고 가, 어, 가, 빨리 가, 빨리 가.
목에게, 목. 목에게, 목에게, 목에게.
그리고 채찍으로 탁 때리는 거야. 내 등에 돌려놓고. 어휴, 이거 어떡하지? 코를 탁 올렸어. 그러자 내 귀에 아주 따끔한 아픔이 내 귀에다가 그냥 채찍을 탁 때리는 거야. 나는 계속 울었어. 아우 아파, 아우 아파, 뻥, 뻥, 뻥. 난 너무라고 억울하고 막 화가 나고 속상했어. 어떡해. 뭐 어떡하지? 어떻게 할 거야? 어이, 그 다음에 어떻게 된 거야?
어휴, 이제 나는 가야 돼. 나는 걸어가야 돼. 계속 내 맘대로 걸어가고 뛰어가지도 못하고. 아유, 나 어떡하지? 눈 좀 봐. 불쌍해 죽겠네. 이 아저씨가 막 때리는 거야. 저걸로. 그 무거운 짐을 싣고 계속 걸어야 됐어. 나는 안, 너, 나 싫어요.
이거?
싫어요. 막 했어. 코끼리가. 나 싫어요. 나 엄마 아빠한테 갈 거야. 우리 형아한테 갈 거야. 우리 하율이 형아 보고 싶어요. 막 그랬어. 근데 또 때린 거야. 어, 엄마 아빠. 어, 동생 없으면 형아는 얼마나 얼마나 슬플까. 엉아 엉아 엉아. 이제 엉아가 이제 생각나는 거야. 아유, 슬퍼. 엉아 엉아 엉아. 어, 하람아 어디 갔어? 어디 갔어? 어디 갔어? 하람이 여기 있네. <laughs> 어, 아유, 할머니가 눈물이 나네 진짜. 형제끼리 그렇게 맨날 싸우니까 어 그렇게 슬픈 일이 일어나지. 그날 밤 나는 그때 데려온 동생을 이제 이해하게 된 거야. 동생이 발이 쩔뚝쩔뚝하고 점핑하다가 다쳤는데 지금 하람이도 나를 막 찾겠구나. 어휴, 엉아, 어, 어, 하율이 형아.
아람이 여기 있어. 아람이 여기 있어.
둘, 둘 다 운다고, 둘 다. 얘가 하율일 수도 있어. 얘가 하율이. 엉아. 그러니까 아, 내 동생 하람이 이제 얼른 보고 싶다, 만나고 싶다 막 그런 거야. 아이고 허리 아파라. 아이고 허리 아파라. 그 다음 또 어, 어, 어.
더. 어지러워.
어디 그때 어이구 어 사마귀가 한 마리가 딱 나타났어.
아파.
사마귀가 딱 지나간다. 어휴, 난 사마귀가 나를 도와줄 수 있을 거라고 생각했어. 사마귀야, 사마귀야, 열쇠 속에 들어가서 나 좀 꺼내주면 안 되겠니? 싫어. 맨날 싫어 싫어. 형아가 싫어 싫어하고 어, 하람이도 싫어 싫어 했잖아. 왜 싫어란 말을 자주 써. 자세히 보니 사마귀의 팔 하나가 잘려 있어. 없는 거야. 사마귀 팔이 없네 진짜. 근데 내 동생 하람이도 발을 어저께 점핑하다가 발을 쩔뚝쩔뚝 했는데 오늘 막 재밌어서 집 짓다가 어, 하람이 집 속에서 푹 집어넣어 버리고 그랬는데 어 사마귀도 발이 없네? 자세히 보니까 어이 사마귀 팔 하나가 잘려 있었어. 어, 봐봐봐. 사마귀 팔.
여기?
사마귀야. 어 없잖아. 사마귀는 팔이 잘 잘려져. 사마귀야, 너도 팔이 불편해 보이는구나. 그래, 나처럼 아픈 애들이 많어.
간지러워.
어떡하지? 아유, 모두 다 다르구나. 나처럼 아픈 애들이 진짜 많구나. 막 그랬어. 어떡하지? 그 다음 어떻게 됐어? 그 다음 또? 응, 그 다음 어떻게 됐어? 아유. 어이? 어떻게 된 거야? 그래, 네 말이 맞아. 나 이제야 그것을 알게 됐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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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유, 난 멀어져가는 사마귀를 바라보며 조용히 속삭였어요. 아, 사마귀가 도와줄 수 있을 텐데 사마귀 발이 우리 동생 발 쩌는 것처럼 없었구나. 나는 그거 몰랐어. 그 다음 어떻게 됐어?
그 다음 어떻게 됐어? 어? 어떻게 됐어? 나는 잠이 들었고 다시 눈을 떴을 때, 아, 문이 어떻게 된 거야? 문이 어떻게 된 거야? 어? 얘가 이 문 속에 들어갔네, 사마귀가. 어머야, 착한 사마귀다. 진짜 문이 딱 열렸네. 그지? 봐봐. 문이 찰까닥 찰까닥 열렸어. 성경 속에 바울이 감옥 속에 잡혀 들어갔는데 천사들이 문을 다 열어줘 버렸어. 그래가지고 어, 성경에 바울, 아, 바울 아저씨가 어, 나는 온 힘을 다해 막 뛰었어요.
삼 번에
아, 막 뛰었어. 어, 엉아, 엉아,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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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빠, 아빠, 아빠 하고 막 밤내 뛰었어. 온 힘을 다해서. 어, 거기 도망갔어. 막 저쪽 집을. 어휴, 그래가지고 저 높은 산이 보이지? 높은 산이. 어, 새들이 내, 나 뒤따라다니는 새들이 드디어 보이네. 어, 아유, 그 다음 어떻게 됐어요? 어, 아유, 난 내가 살던 곳을 찾아서 걷고 또 걸었어. 너무 지치고 힘들지만, 뭐, 나 엉아 동생 다 봐. 내 가족, 내 동생, 내 엉아 보고 싶어서 간 거야. 오, 여기서 하람이가 발 쩔뚝거리면서 엉아 어딨어, 엉아 하고 있는데, 어, 엉아 동생이 막 쩔뚝쩔뚝 하면서 오는 거야. 동생 발 하나 짧은 동생이. 엄마 아빠 저쪽에 있고, 어머요. 엄마 아빠 저쪽에 있고, 그지? 너무 반갑지? 어, 반갑다. 어떻게 됐어? 그 다음 또, 그 다음 어떻게 됐어? 어, 행복하게 살았겠지. 마침내 가족들을 보고 엄마 아빠, 아, 내 마음이 너무 울고 있어도 내가 우는 게 아니야가 아니라 내가 진짜 내 가족이 너무 좋다는 것을 이제 알았어요. 우와, 다 눈물이 두루룩 두루룩 두루룩, 아빠도 눈물이 이렇게 두루룩 흐르고 엄마도 눈물이 두루룩 흐르고 이 동생들도 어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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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새끼들 어휴 이뻐 막 그랬어. 우와.
동원나 다
어, 어, 전부. 그 다음에 또, 또 한 애가 있네. 또 누구 하나 찾아보기. 또 식구 말고 또 한 사람 또 있는데, 또, 또 하나 있는데. 누구지?
이렇게
예, 새지, 새. 아유, 정말 고마워. 이제 엄마가 설명해준 이야기가 무슨 말인지 알 것 같다. 난 많은 것을 이해하게 됐고 또 사랑하게 됐다. 이 궁뎅이 좀 봐. 궁뎅이. 궁뎅이도 이쁘잖아. 에이, 궁뎅이, 궁뎅이, 궁뎅이. 궁뎅이, 궁뎅이, 궁뎅이. 하람이 궁뎅이 어디 있나? 할아버지가 맨날 궁뎅이 물어줄 거야 하는데 궁뎅이 좀, 좀 주지. 어디? 궁뎅이 어디? 하람이 궁뎅이 어디 있나? 궁뎅이, 궁뎅이, 궁뎅이. 하이리 궁뎅이, 궁뎅이, 궁뎅이. 야, 만세다. 재밌다. 그치? 재밌지? 안 재밌죠?
어, 진짜 코끼리네. 진짜 코끼리 가족이네. 어디 봐. 진짜 코끼리 가족 여기 있네. 어휴, 재밌었다. 그지? 박수. 재밌었으면 박수. 그리고 하리 형아 고마워 있어줘서 그래. 악수. 아니, hug hug. 엉아하고.
또 재밌는 재밌
어, 어, 알았으니까 hug 먼저 하고 동생하고 만나서 고마워 그래. 사랑해. <laughs> 할머니도 할머니도 사랑해. 재밌어요?
재밌어요.
재밌었어? 얼마나? 얼마나 재밌어? 두 개? 열 개? 그거 five인데. 하람아, 이건 five야. One, two, three, four, five.
Three,
Five잖아. Five. 그럼 뽀뽀도 five 해줘야지. 어, six, six. 뽀뽀도 five. 음, one, two, three, four, five, six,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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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ix.
one,
어, six. 음, six, six, six. 오, 잘한다. 음, seven. 또, 또.
eight.
에이, 또, nine. Ten까지 가자. Nine. 또, ten.
목말라.
목말라? 알았어. <laughs> 목말라? 이렇게 물. <laughs> 목말르면 물 줘야지. 뽀뽀를 열심히 해서 목마르구나. 그러지. 자, 물 줄게. 물을.
목말라.
물 어디 있나? 너도? 엉아도? 여기 있어요? 네, 목마른 물.
있어요.
네, 여기 물 여기 있어요. 음, 네.
물 어디 있어요?
어, 어, 물 어디 있어요? 자, bye 하고. 아, 물 좀 먹고 bye 하자. 아이고, 목말라요? 네. 아이고, 물이 흘러나왔어요. 자, <laughs> 아이고, 뭐, 아이고, 할머니가 목이 더 타지, 니보다. 할머니 이야기하니까 할머니는 목이 타지. 할머니 먼저 잡수세요 해, 이제. 어, 옳지. 할머니도 먹고, 엉아도 갖다 줘야지. 어이구, 잘 마시네. 어이구, 잘 마시네. 또 이제 도너츠 만들어야지. 그동안에 빵이 막 얼만큼 되고 있었나 보자. 어. 열면 안 돼요. 와, 빵이 이제 점점 커져요. 네. 오늘은 할머니가 처음 하니까 어떻게 할지 이제부터 열면 안 돼요. 어, 어? 엉아 갖다 줘. 또 먹어, 또 먹고 싶어? 예, 알았어요. 또 네가 들고 먹어봐. 그리고 엉아 줘, 이제. 아, 엉아 갖다 주자. 자, 엉아 뭐해? 또 책, 재밌는 책 사고 있어? 헤, 세상에. 그러면 어떡해? 그러면 이제 아빠가 울 텐데. 아빠 저거 어떻게 이제 정리하냐? 자, 알았어.
아니, 아빠가 다 시킨 보라고.
물 마셔. 알아서 물 마셔. 그래도 하나, 하나에 하나씩, 하나에 하나씩 해야지.
하라고요.
이거 결국은 네가 정리할 일을 왜 이렇게 해?
시끄러워. 아니, 아빠가 이걸
그렇, 알았어. 그렇게 많이 보고 싶, 그렇게 많이 보고 싶어?
아니 많이 이거 많이 꺼내고 많이 보래.
많이 이거 이거
이거 이거 이거 이거 아빠는 많이 꺼내고 많이
그랬어? 어, 그것도 읽어줘요? 네.
이거
보래.
많이 꺼내고 많이 보고, 그 다음 정리는? 정리는?
저희는 그냥 아빠가 하는 거야.
아니지. 네가 안 하려면 그렇게 많이 꺼내보지 말고. 재밌는 거 하나씩만 꺼내야지 할머니도.
와, 오!
아이고 무서워. 아이고 무서워. 적이 나타났을 때는 어떻게 하는. 아이고 허리 아파. 아이고 아이고 할머니도 바이 이제.
할머니 책 읽어주세요.
할머니도 바이.
할머니 책 읽어주세요.
아이고 저기 있어요. 플리즈. 빵이 될 때까지 이제 오십 분 남았어요. 덥다 더워. 아이 바이.